반토막이네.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강연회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강연은요, 제가 목포로 갑니다. 목포. 두 번째 가네요. 처음 가고 지금 두 번째로 가보는 곳입니다. 목포로 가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포에서 KTX역에서 준비했으니까요. KTX역 오시면은 저기 유달산 회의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역 정문에서 이렇게 왼쪽 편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 편이구나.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있더라고요. 찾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어쨌든 KTX 역 안에 있으니까 누구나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일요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광주로 갑니다. 목포와 광주, 전라도를 저희가 돌 생각이니까요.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오늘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위쪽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가는 모습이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역발상 투자를 보시면서 많이 배우셨겠지만은 꼬리 없는 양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 날이라든지 조만간 빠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 반대는 뭐냐? 꼬리 없는 음봉이죠. 이렇게 꼬리가 없는 음봉이 나오게 되니까 역시나 올라가는 모습으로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가 있냐 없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꼬리가 없는 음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꼬리가 있긴 있지만 윗꼬리가 아주 짧게 있죠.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꾸역꾸역 끌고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는 뭐 일단 반등이 나가는 것이 약간의 흐름은 끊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시장 상승세는 한풀 꺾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왜 더위가 가시기 전에 더위가 한풀 꺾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약간 그런 개념처럼 지금은 이 상승세가 한풀 꺾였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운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상승이 여기서부터 꺾인 거다. 그래서 4200포인트부터는 올라가기가 버거운 그림이 나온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 그림은 아마 당분간 짧게는 한 달 정도 지속이 되니까 12월 초까지 진행이 될 수 있고요. 길면은 한 두 달까지 진행이 되니까 연말까지 이 흐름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연말에는 산타 랠리니 뭐니 해가지고 또 내년 상반기까지도 해서 1월 효과 해가지고 이렇게 2026년이 들어서게 되면 새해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12월쯤까지 이 시장 장세가 유지가 된다면 약간의 우상향으로 이렇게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4300포인트 언저리까지나 4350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큰 상승이 나오긴 좀 힘들다. 강하게 올라가기는 좀 힘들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런 과정에서 오늘 사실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쪽으로 돈이 쏠려 들어가다 보니까 나머지 종목들에 대한 어떤 수급이 좀 약했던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에 390대, 하락에 490으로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10% 이상 급등 나오고 있던 여러 가지 종목들도 몇 개 없지만 코스닥도 680대 960으로 떨어지는 종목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시장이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즘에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사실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하면은 환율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 환율이 떨어지다가 다시 반등이 나가면서 1458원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증시가 지금은 안정적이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 돈을 많이 풀고 있죠. 소비 쿠폰이라던가 뭐 슈퍼 예산이라던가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려오실 텐데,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돈이 풀려 나오다 보니까 돈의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 그런 악영향을 또 받기도 합니다. 이제 그게 그래도 돈의 가치가 좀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살릴 수 있을 만한 내수 경제를 살리는 효과가 생기게 된다면 그건 그거대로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지금 당장에는 사실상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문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당장에 크게 뭔가 사건이 발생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환율에 대해서 위험하다, 심각하다, 뭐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당장 문제가 안 되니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마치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는 게 몸에 안 좋은 건 알지만 당장에 뭔가 몸에 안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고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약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자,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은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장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쪽으로 돈이 빨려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들어갈 돈이 굉장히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헬스케어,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이 하나 급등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10% 이상 급등 나오고 있는 기업들로는 뭐 41개의 기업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만은 동전주, 품절주, 그리고 소외당하고 있던 이름만 딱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못 보던 기업들이 좀 많이 급등이 나왔을 겁니다. 잡주가 급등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이렇게 눈독 들이지 않았던 잡주들이 좀 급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었던 시장이다 보시면 되고요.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 시장이었죠. 시장이 상승한 거에 비해서는 하한가도 있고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26개의 종목이 존재하는 특이한 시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이 조금 조정 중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눈속임인 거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쪽으로 눈을 속여가면서 시장은 오히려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더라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올라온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 지금 상한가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도 요즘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긴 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약 바이오 다음에는 헬스케어라든지 의료기기 관련주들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방송에서도 언급해 드렸는데 이제 그런 관련주들이 조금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으로 진행되는 것이 큰 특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로킷 헬스케어가 지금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진행이 됐지만은 이거는 상장 초기에 급등 나오고 난 다음에는 빠집니다. 오늘 제가 TV에서 상담을 했던 SK바이오 사이언스도 지금 이거랑 비슷한 모양을 만들어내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도 상장 초창기 때를 다 잘 보시면요, 이렇게 상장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상장하고 얼마 안 돼서 시간을 조금 이렇게 수개월 정도 여기서 횡보하면서 수개월 정도 들이더니 이렇게 급등 나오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었습니다. 지금 이 SK바이오사이언스의 차트를 잘 기억하시고 로킷 헬스케어를 보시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원래 상장주들이요, 초창기 때 상장하고 초기에 완전히 이렇게 변동성을 주면서 급등락을 반복하거나 또는 몇 개월 이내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는요, 뒤에는 겨우 거의 뭐 상승 이후에 거의 3년 동안 빠져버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들도 지금 장이 안 좋고 시장이 뭐 신규 상장주라던가 이런 데 관심이 좀 쏠리다 보니까 급등이 나온 거지 크게 여러분들이 매력을 느끼고 들어가신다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오늘 나온 종목, 전 종목은 여러분들이 그닥 뭐 별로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없는 종목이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요, 이 신규 상장주만 올라오고 있고 지수는 여전히 조정 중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거 빼고는 오히려 매수세도 그렇게까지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고 수급도 그렇게까지 강력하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여전히 이렇게 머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렸지만 지수가 뭐 폭락이 나온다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폭락이 나오려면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폭등이 나올 때 조건이 있듯이 폭락이 나올 때는요, 그만한 조건이라던가 호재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올라가게 된 것은 조기 대선으로 인해서 정부 정렬, 정치 정렬 효과 때문이다라고 제가 말했던 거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우리나라 정부가 당이 여당과 대통령의 당이 다르게 되면요, 사실 이제 점점 우리나라가 약간 좀 양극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우파 아니면 좌파, 좌파 아니면 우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양극화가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 정부 정렬 효과가 나오지 못하면 아무래도 이 뭐 정부가 하려고 하는 행동, 그리고 어떤 예산 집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흘러가는 게 잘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무정부 시대에 가까운 흐름들이 나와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 대통령과 지금 현재 여당이 같아지게 된다면 이게 아무래도 좀 시너지 효과가 나오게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는 증시가 올라가게 만드는 호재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기 대선으로 인해서 상승세가 시작이 되었다가 그 대선 이후에 이렇게 쭉쭉 치고 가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었던 건데 이제 그 힘이 조금 다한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다음에 상승세가 또 나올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제가 말했지만은 조기 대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허니문이라던가 정부 정렬 효과는 짧으면 6개월, 길게는 1년까지 지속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한 6개월 정도 지나가는 찰나거든요. 빨리 힘이 빠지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런 것처럼 호재가 발생되지 않으면 사실상 더 크게 올라가기도 힘들고요. 마찬가지로 악재가 발생되지 않으면 주가가 폭락이 나오는 것도 원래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혹여나 이거 지금 폭락 나오면 어떡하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괜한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건 나중에 악재가 나오면 그냥 폭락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거 외에는 지금은 폭락 나올 것 같은 악재 요소들도 많이 보이지 않고 그냥 단순히 이렇게 흘러갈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조정이 생긴다 하더라도 폭락보다는 단기 조정으로 약간 깊어질 수는 있겠으나 그냥 조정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형주 상승장이 끝나고 나면은 중소형주 장세로 넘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소형주 장세의 특징은 지수는 횡보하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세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거기 맞춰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전히 제가 강조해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을 좀 잘 관심 가져라. 오늘 제가 상담을 할 때 뭐 오늘 사서 오늘 전화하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막 몇 년 전에 사가지고 고생해가지고 지금 물려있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CJ, CGV라던가 이런 기업들 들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기업들이 오히려 수익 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가 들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답이 없다고 느끼는 거지 실제로는 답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답이 없다라고 해서 그냥 두 손 놓고 계시는 것보다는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을 잘 어루만지면서 대응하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상담을 꼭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가 목포를 자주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포에 계시는 분들, 목포 근처에 계시는 분들 목포로 많이 와주세요. 그럼 저희가 자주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목포에 이번 주 토요일 제가 강의 준비했으니까요. 토요일에 목포에서 만나 뵙길 희망하면서 KTX 목포역에서 제가 강의 준비할 테니까 많이들 와주시길 바라겠고요. 일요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광주로 갑니다. 사실 광주도 요즘 이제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아서 광주도 이제 자주 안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 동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광주에 계시는 분들 좀 바쁘시더라도 이제 연말도 준비하셔야 되고 연초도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제가 강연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라던가 그런 섹터들이 잘 움직이고 있고 제가 강연회에서 말씀드렸던 시장의 모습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연에 오신다면은 미리미리 시장에 맞춰가지고 대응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힌트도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많이 오셔가지고 강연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